드라마 다시 피는 봄. 일 장. 김동수, 은퇴한 지 오 년이 지났다. 교사였던 그는 늘 학생들 앞에서 분주히 차크를 쥐고 서 있었지만 이제 하루는 끝없는 공백처럼 길게만 흘렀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혼자 남은 집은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크게 울려 퍼졌다. 아들은 회사에 매달리고 며느리도 바쁘다. 손주는 종종 전화로 할아버지 부르지만 그 목소리도 전화를 끊고 나면 바람 빠진 풍선처럼 공허하게 사라졌다. 이러다간 내가 먼저 병이 날 것 같구나. 동수는 거울 앞에서 흰머리를 쓸어넘기며 혼잣말했다. 그는 결국 짐을 싸들고 어린 시절과 청춘이 깃든 오래된 동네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버스를 타고 도착한 골목은 세월이 무자비하게 흐른 듯하면서도 어딘가 그대로였다. 붉은 벽돌 담벼락은 군데군데 허물어져 있었고 전봇대에는 빛바랜 전단지가 여전히 붙어 있었다. 좁은 골목길 양쪽으로는 낮은 기와집이 줄지어 있었다. 동수는 캐리어를 끌며 혼잣말을 했다. 그래, 여기가 아직도 나를 기억하는구나. 짐을 풀던 오후, 문득 바람에 실려오는 꽃향기에 발길이 멈췄다. 향기를 따라 들어선 곳엔 작은 간판 하나가 보였다. 봄향기. 오래된 골목에 어울리지 않게 화사한 꽃집이었다. 호기심에 문을 밀자 형형색색의 꽃들 사이로 한 여인이 손님을 맞고 있었다. 그 순간 동수의 눈이 커졌다. 세월이 흘러도 결코 잊을 수 없던 얼굴, 윤정희. 순간 시간은 거꾸로 흘러갔다. 대학 시절 운동회 날 운동장을 뛰어오던 그녀의 웃음, 손수건을 건네며 머쓱하게 웃던 얼굴. 그러나 그 기억은 곧 현실의 무게와 함께 뒤엉켰다. 그녀는 젊은 날 집안의 반대로 함께하지 못했던 첫사랑이었다. 정희 또한 동수를 보자 손에 쥐고 있던 꽃가위를 떨어뜨릴 뻔했다. 잠시 말문을 잃던 그녀가 먼저 속삭였다. 동수씨? 정희? 목소리가 떨렸다. 사십 년 세월이 흘렀지만 서로를 알아보는 데는 단 한순간도 걸리지 않았다. 정희는 미묘하게 떨리는 웃음을 지으며 다가왔다. 정말 다시 돌아오신 거예요? 응. 아파트는 너무 적막하더라고. 그래서 다시 여기로 왔지. 말은 담담했지만 심장은 마치 젊은 날처럼 쿵쾅거렸다. 짧은 대화 후 동수는 황급히 꽃집을 나왔다. 발걸음은 무겁고 마음은 복잡했다. 이제 와서 무슨 감정이야? 우리는 이미 다른 인생을 살았잖아. 하지만 가슴속 어딘가에서 미묘한 온기가 깨어나고 있었다. 집에 돌아와 동수는 상자 속 낡은 사진첩을 꺼냈다. 대학 시절 정희와 함께 찍었던 사진 속 두 사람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오래된 사진을 들여다보며 그는 천천히 중얼거렸다. 정희야, 네 웃음은 여전히 내 눈에 살아있구나. 밤은 깊어갔지만 잠은 오지 않았다. 창밖에서 바람이 흔들리듯 마음도 흔들렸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은 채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 나이에도 다시 봄이 올 수 있을까? 이 장. 동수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꽃집 앞을 스치듯 지나쳤다.
들어갈 용기는 없었다. 창가에 놓인 노란 프리지어가 햇살을 받아 반짝일 때마다 그는 마음속으로만 인사를 건넸다. 잘 있었지. 그러던 어느 오후 문이 덜컥 열리며 정희가 작은 화분을 들고 나왔다. 이거요, 키우기 쉬워요. 물은 욕심내지 말고요. 마치 오래전 이야기의 중간 문장을 다시 잇듯 그녀의 말투는 자연스러웠다. 동수는 어색하게 웃었다. 난 늘 학생들한테만 물을 줬지 화분엔 소질이 없는데. 정희가 피식 웃었다. 그럼 오늘부터 배우시면 되죠. 선생님이잖아요. 골목 맞은편 미용실 문이 벌컥 열리고 오말순이 등장했다. 아이고, 이 늦바람 커플. 카메라만 없지. 드라마네, 드라마. 정희가 눈을 흘겼고 동수는 귀까지 빨개졌다. 말순은 눈치 없이 약속을 잡아버렸다. 오늘 저녁 옛 친구들도 부르자고. 회식비는 동수 씨가. 동수는 어쩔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속으론 나쁘지 않았다. 오래 잠들어 있던 마음이 기지개를 켜는 느낌이었으니까. 저녁 허름한 선술집에 모인 얼굴들. 최만석은 소주잔을 부딪히며 큰소리쳤다. 야, 김선생. 꽃집 앞에서 세 번 왔다 갔다 했다고? 용기 내, 인생 이막은 눈치 보면 금세 막 내려. 동수는 웃었지만 마음 한편엔 불안이 끼었다. 자식들 얼굴, 체면, 그리고 나이에 걸맞게라는 말. 술기운이 오르자 정희가 조용히 말했다. 우린 참 오래 돌아왔네요. 동수는 그 말이 고마워서 그리고 미안해서 한 박자 늦게 웃었다. 모임이 끝나갈 무렵 골목에 봄비가 내렸다. 우산을 나눠 쓰던 둘 사이에 무엇인지 가볍고 투명한 것이 잔뜩 떠다녔다. 정희가 먼저 입을 뗐다. 내일 가게 앞에 라넌큘러스 들어와요. 예쁜 거 골라드릴게요. 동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말을 길게 하면 마음이 새어나갈 것 같았다. 그날 밤 그는 화분을 창가에 놓고 물을 아주 조금, 정말 조심스럽게 주었다. 욕심내지 말라고 했으니까. 창밖에 비는 잦아들고 그의 심장은 오래전처럼 어딘가를 향해 조용히 뛰기 시작했다. 삼 장. 소문은 골목보다 빨랐다. 동수의 아들 김현우는 회의 중에도 표정이 굳어 있었다. 퇴근하자마자 아버지 집으로 들이닥쳤다. 아버지, 꽃집이요? 그분이요? 이 나이에 연애요? 동수는 잠시 웃어보려다 그만두었다. 현우야, 나도 사람이다. 밥 먹고 숨 쉬고 가끔은 웃고 싶다. 현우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웃음이야 손주만 봐도 되잖아요. 체면은요? 주변 시선은요? 한편 정희의 딸 박서연도 달아올라 있었다. 엄마, 우린 충분히 잘 지냈잖아. 왜 굳이? 정희는 차분하게 말했다. 서연아, 잘 지낸다고 행복한 건 아니야. 서연은 간호사답게 논리를 세웠다.
건강, 재정, 안전. 그러나 어머니의 문장은 그 모든 표를 뚫고 들어왔다. 나는 아직 살아있고 남은 날들에 이름을 붙이고 싶어. 서연은 답하지 못했다. 다음 날 손주 김준호가 동수집에 왔다. 할아버지, 꽃은 물 너무 많이 주면 죽는다는데요. 저도 연애는 잘 몰라도 응원은 잘해요. 동수는 그 말에 뜻밖의 용기를 얻었다. 정혜 쪽에선 손녀 이지은이 깃발처럼 당당했다. 엄마, 아빠도 사랑하면서 살잖아. 왜 할머니만 불가해요? 세대의 무게추가 살짝 기울었다. 밤, 동수는 사진첩 대신 작은 노트를 펼쳤다. 오늘 첫 대화 웃었다. 비, 우산, 라넌큘러스. 욕심내지 말 것. 그는 새삼 깨달았다. 사랑은 큰 절보다 작은 메모에서 자란다는 걸. 그리고 어느 벽은 말로 밀어도 안 열리지만 미소로는 슬며시 열린다는 걸. 그러나 문이 열릴수록 그 반대편에서 발소리도 가까워지고 있었다. 체면, 책임, 가족. 이 모든 것들이 내일의 문 앞에서 그를 기다릴 터였다. 사장. 옛 친구들의 모임은 예상보다 성대했다. 만석은 노포주인과 허물없는 사이라며 푸짐한 안주를 얹었다. 오늘은 살살 먹고 살살 울자. 말순은 즉석에서 청춘 토크 코너를 열었다. 첫사랑에게 못한 말, 지금부터 삼십 초 스피치. 동수는 손사래를 쳤지만 말순은 타이머를 눌러버렸다. 시작. 정적. 동수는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가 마침내 말했다. 그때 나는 네가 울면 비가 오는 줄 알았지. 그래서 비 예보를 매일 확인했어. 모두가 웃었다가 잠시 조용해졌다. 정희가 잔을 들었다. 그럼 내일은 맑음으로 해요. 노래방으로 장소가 옮겨갔다. 만석은 마이크를 잡고 고음을 난도질했다. 사랑 그놈은. 모두가 배를 잡고 웃는 사이 정희가 조용히 노래 한 곡을 불렀다. 낡은 트로트. 가사 한 줄마다 허리가 곧아지고 눈매가 부드러워졌다. 동수는 그 풍경을 오래 바라봤다. 사람들 사이의 온도는 춤추듯 오르내렸다. 청춘에 대한 이야기는 늘 현재형이었다. 헤어질 무렵 말순이 동수에게 봉투 하나를 건넸다. 이거 네가 옛날에 쓴 편지. 우리 애들 방에서 발견. 동수는 놀랐다. 봉투엔 천구백팔십사 년 날짜와 윤정희에게가 또렷이 적혀 있었다. 정희도 눈이 커졌다. 편지는 열지 않았다. 대신 둘은 눈빛으로만 확인했다. 과거는 아직 다 사라지지 않았음을. 골목 끝에서 바람이 지나갔다. 흔들리는 건 가로수뿐이 아니었다. 각자의 마음이 한 걸음 의지로가 아니라 기억으로 앞으로 내딛고 있었다. 오 장. 다음 주 아침 꽃집이 분주했다. 라넌큘러스가 도착하는 날. 그런데 정희의 손끝이 자꾸 떨렸다. 괜찮아? 말순이 물었다. 잠을 못 잤나 봐. 정희는 웃어 보였지만 얼굴이 창백했다. 갑자기 시야가 흐려졌다. 바닥이 멀어졌다.
꽃잎이 폭설처럼 흩어졌다. 정희야! 누군가의 외침이 멀어졌다. 병원. 하얀 불빛. 동수는 문 앞에서 두 손을 모았다. 시간은 늘어졌다가 줄었다가 그를 시험했다. 의사는 다행이라 말했다. 큰 고비는 넘겼습니다. 무리는 금물입니다. 동수는 고개를 깊이 숙였다. 병실에 들어서자 정희가 미안한 미소를 지었다. 꽃값 계산도 못했네. 동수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건 나중에. 지금은 네가 계산할 건 숨 쉬는 거. 정희가 웃었다. 그 작은 웃음이 위태로운 배를 묶는 밧줄 같았다. 저녁, 박서연이 들어왔다. 흰 가운의 습관이 체온처럼 익은 딸은 침착했다가 끝내 눈시울을 붉혔다. 엄마, 한 번만 더 생각해요. 건강이 먼저예요. 정희가 조용히 답했다. 그래서 더 생각했어. 남은 날을 어떻게 쓸지. 동수는 말하지 않고 손만 잡았다. 손등에 닿는 심장이 아직 살아있음을, 아직 사랑이 가능함을 알려주고 있었다. 창밖으로 푸른 새벽이 밀려왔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다. 이번엔 끝까지 옆에 있을 거다. 그는 다음날 아침 작은 종이에 세 줄을 썼다. 너 없인 꽃도 향이 없다. 너 있으면 비도 노래한다. 나에게 남은 봄을 같이 쓰자. 그리고 그 종이를 꽃다발 대신 정의 머리맡에 조용히 꽂아두었다. 육 장. 가족회의는 거실이 아니라 마음의 거실에서 열렸다. 현우는 여전히 숫자를 꺼내들었다. 비용, 간병, 시선. 준호가 손을 들었다. 아빠, 숫자는 줄익 셀 수 있지만 할아버지 표정은 그래프로 못 그려요. 현우가 말을 멈췄다. 이지은이 엄마를 향해 물었다. 엄마, 병동에서 가장 후회하는 말 뭐였어요? 서연은 한참을 침묵했다. 사랑한다고 더 많이 말할 걸, 그 말. 거실에 조용한 바람이 불었다. 그날 밤 현우는 혼자 아버지 집 앞에 섰다. 창문 사이로 노란 조명이 새어나왔다. 문을 두드리자 아버지가 나왔다. 현우는 준비하지 않은 말을 꺼냈다. 아버지, 제가 겁이 났던 것 같아요. 어머니 떠난 뒤에요. 또 누굴 잃을까 봐. 동수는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그래서 우리가 더 살아야지. 잃는 대신 채우는 방법으로. 병실, 서연은 정희의 손을 잡았다. 엄마, 제가 보호자니까 허락할게요. 정희가 놀라서 웃었다. 뭘? 사랑하는 거요. 대신 건강수칙 어기면 저한테 혼나요. 둘은 소녀처럼 웃었다. 복도 끝에 놓인 화분이 햇살을 받으며 빛났다. 세대의 벽은 거창한 구호로 무너지지 않았다. 손을 맞잡는 작은 동해, 밥 한 숟갈을 나누는 점심, 짧은 안부 문자. 그런 사소한 것들이 벽돌 사이로 들어가 몰래 시멘트가 되었다. 그리고 어느 아침 벽은 소리 없이 무너졌다. 칠 장. 정희가 퇴원한 지 한 달 뒤 골목의 작은 카페가 문을 열었다. 간판엔 손글씨로 봄날. 꽃집에서 옮겨온 화분들이 창가를 지켰다. 첫 손님은 만석이었다. 메뉴판에 청출라떼가 왜 없냐? 동수가 웃으며 답했다.
그건 매진. 말순이 들어와 계산대를 점령했다. 나는 단골 일 호. 대신 오프닝 이벤트 홍보는 내가. 첫날은 소동의 연속이었다. 에스프레소 버튼을 잘못 눌러 바닥에 작은 검은 호수를 만들었고 라떼 아트는 하트 대신 감자 모양이 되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웃으며 사진을 찍었다. 맛은 진짜네. 공간이 좋다. 아이들이 벽에 붙은 흑백 사진을 구경했고 어르신들은 옛 가요가 흐르는 스피커 곁에 앉았다. 점심 무렵 창가 자리에 햇살이 쏟아졌다. 정희가 나지막이 말했다. 여기서는 우리 얘기가 커피 향처럼 퍼지면 좋겠다. 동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쓴맛도 단맛도 전부 섞여야 커피지. 정희는 문득 손목을 감싸쥐었다. 아직 남은 약함이 신호처럼 스쳤다. 동수는 즉시 의자를 끌어다 주었다. 쉬어. 그녀가 웃었다. 명령이 빠르네, 선생님. 그날 저녁 골목 가로등이 켜지고 가게 불빛이 따뜻하게 번졌다. 봄날의 첫 매출은 크지 않았지만 계산대 안엔 이상한 것이 쌓였다. 손님들이 남긴 쪽지들. 여기 오면 숨이 고르게 쉬어져요. 이 집 라떼는 기억 맛이 나요. 동수와 정희는 쪽지를 하나하나 읽고 조용히 서로의 눈을 보았다. 그 눈빛엔 계절이 들어있었다. 지나간 계절과 이제 막 오는 계절. 팔 장. 벚꽃이 피기 시작한 아침, 가족들이 봄날에 모였다. 현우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아버지, 다음 주 일요일에 시간 되세요? 가족사진 찍으러 갑시다. 동수는 놀라 웃었다. 사진? 이 나이에? 준호가 끼어들었다. 요즘은 뉴마이너스 레트로가 대세예요. 모두 웃었다. 서연은 정희에게 새 목걸이를 채워주었다. 의사 지시사항 무리 금지, 행복 과다 허용. 정희가 고개를 끄덕였다. 가게 문을 닫고 모두가 벚꽃길로 향했다. 바람이 한번 지나가자 꽃잎이 박수처럼 흩어졌다. 동수는 정희의 손을 살며시 잡았다. 말이 필요하지 않았다. 손의 온도는 문장을 대신했다. 뒤에서 말순이 큰 소리로 외쳤다. 키스신은 십육 부 한정. 모두가 야유하고 만석이 장단을 맞췄다. 에필로그가 있어야 시청률이 오른다니까. 사진관 앞 가족 사진이 준비됐다. 준비 하나 둘 셋. 셔터 소리와 함께 순간이 사진으로 고정됐다. 그러나 진짜 장면은 그 다음에 왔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동수와 정희가 서로를 향해 조금 더 다가섰다. 멀찍이 있던 현우가 천천히 박수를 쳤다. 그 박수는 사과였고 축하였고 허락이었다. 해질녘 둘은 골목 벤치에 나란히 앉았다. 정희가 낮게 물었다. 동수씨, 우린 너무 늦게 돌아온 걸까? 동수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 봄은 늘 제때 오더라. 우리가 늦게 알아챘을 뿐. 벚꽃잎 하나가 정희의 어깨에 내려앉았다. 동수가 조심스레 집어 그녀의 책갈피처럼 손안에 넣어주었다. 밤이 내려오고 가게 간판불이 켜졌다.
봄날. 나레이션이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하게 속삭였다. 오래 돌고 돌아도 마음이 집을 찾는 데엔 계절 한 번이면 충분하다고. 청춘은 한 번뿐이지만 사랑의 계절은 몇 번이고 다시 핀다고. 그리고 이 골목에선 내일도 벚꽃이 내릴 거라고.